한화 이글스의 숨은 보석, 문동주의 놀라운 변신, 7월 평균 자책점 2.22 마법사가 팀을 1위로 이끈다. 한여름 마운드 위의 기적, 무더운 한여름, 야구장 마운드 위에서 펼쳐지는 작은 기적이 있다. 바로 한화 이글스의 젊은 투수 문동주, 22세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이야기다. 올 시즌 한화가 정상의 자리를 굳건히 지킬 수 있었던 배경에는 그의 눈부신 활약이 자리 잡고 있다. 한국 프로야구, KBO 리그에서 선발 투수로서 인정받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다. 특히 젊은 투수들에게는 더욱 그렇다. 하지만 문동주는 올해 들어 그 어려운 과정을 묵묵히 헤쳐나가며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했다. 1위 수성의 든든한 버팀목. 한화 이글스가 한 달 넘게 리그 1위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다. 팬들의 가을 야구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높아지는 가운데 팀의 성공 뒤에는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선발 로테이션의 안정화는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로 꼽힌다. 물론 순탄하기만 했던 것은 아니다. 최근 SSG 랜더스와의 주말 3연전에서 2연패를 당하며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다. 지난달 18일과 19일 롯데 자이언츠전에서 예상치 못한 패배를 맛본 이후 오랜만에 경험한 연패였다. 이로 인해 2위를 달리고 있는 LG 트윈스의 추격을 허용하게 되었고 팬들의 우려의 목소리도 조금씩 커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리그를 선도하는 팀답게 희망적인 신호들도 곳곳에서 발견된다. 특히 문동주의 최근 활약상은 팀과 팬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 그의 마운드 위 모습은 마치 베테랑 투수를 방불케 할 정도로 안정적이고 위협적이다. 성장통을 딛고 일어선 젊은 에이스. 올 시즌 문동주의 행보를 살펴보면 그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과 시행착오를 거쳤는지 알 수 있다. 현재까지 16경기에 등판하여 8승 3패, 평균 자책점 3.39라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이 수치 뒤에는 수많은 도전과 극복의 순간들이 숨어있다. 시즌 초반에는 기복이 있었던 것이 사실이다. 때로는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팬들을 열광시켰지만 어떤 경기에서는 예상보다 일찍 마운드를 내려와야 하는 아쉬운 순간들도 있었다. 이러한 과정에서 팀은 그의 컨디션 조절과 발전을 위해 잠시 2군에서 위 재정비 시간을 갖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동주는 한화의 선발 로테이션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왔다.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이라는 쟁쟁한 선배들과 함께 팀의 네 번째 선발 투수로서의 책임을 다해왔다. 이는 젊은 나이를 고려할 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7월의 기적, 이 선발급 활약상. 그런 문동주에게 진정한 전환점이 찾아온 것은 바로 7월이었다. 이달 들어 그의 투구 내용과 결과 모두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 7월 평균 자책점 2.22라는 놀라운 수치가 이를 명확히 보여준다. 이 수치가 얼마나 인상적인지는 팀 내 다른 선발 투수들과 비교해보면 더욱 명확해진다.
7월 평균 자책점 0.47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며 팬들을 놀라게 한 폰세에 이어 한화 선발진 중 두 번째로 우수한 성적이다. 사실상 팀의 이 선발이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성과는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니다. 꾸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연구, 그리고 코칭 스태프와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얻어낸 값진 결실이다. 문동주는 매 등판마다 조금씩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만의 투구 스타일을 완성해가고 있다. 속구의 위력, 시속 150km를 넘나드는 화려한 볼. 문동주의 가장 큰 무기는 단연 빠른 속구다. 평균 구속이 시속 150km를 넘나드는 그의 패스트볼은 상대 타자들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다. 특히 지난 22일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는 속구 평균 구속이 무려 시속 154km에 달했다. 이는 리그 최정상급 투수들과 견줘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수준이다. 하지만 문동주의 진가는 단순히 빠른 공에만 있지 않다. 속구를 바탕으로 한 다양한 변화구의 조합이야말로 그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다. 빠른 속구를 먼저 보여준 후에 던지는 변화구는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무너뜨린다. 마치 마술사가 관객들을 현혹시키듯 그의 투구는 상대 타선을 혼란에 빠뜨린다. 특히 그의 커브볼과 슬라이더는 각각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경기 상황과 상대 타자의 특성에 따라 두 구종의 비율을 조절하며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은 베테랑 투수의 그것을 연상시킨다. 이러한 세심한 배구 운영은 그의 야구에 대한 깊은 이해와 끊임없는 연구의 결과물이다. 이닝 소화 능력의 비약적 향상. 문동주의 최근 활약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이닝 소화 능력의 현저한 향상이다. 과거에는 많은 이닝을 던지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 사실이다. 지난 시즌 직전 입은 부상의 영향으로 재활에 집중해야 했고 올해 개막 직후에도 컨디션 조절에 신중을 기했다. 그 결과 6월까지만 해도 그의 등판 패턴은 다소 아쉬운 면이 있었다. 12번이 선발 등판 중 6이닝 이상을 책임진 경기는 단 4번에 불과했다. 이는 선발 투수로서 팀에 더 큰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개선해야 할 부분이었다. 하지만 7월 들어 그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다. 4번이 등판에서 퀄리티 스타트, QS 이상을 기록한 경기가 무려 3번이나 된다. 이는 그동안의 노력과 준비가 결실을 맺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다. 7월 등판 기록 상세 분석. 7월 첫 등판이었던 2일 대전 NC 다이노스전에서 문동주는 6.1이닝 동안 단 1실점에 그치는 훌륭한 투구를 선보였다. 이날 경기는 그의 7월 활약상의 서막을 알리는 의미 있는 등판이었다. 마운드 위에서 보여준 침착함과 정확한 제구력은 그동안의 성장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8일 대전 기아 타이거즈전에서는 5이닝 3실점을 기록하며 잠시 숨을 고르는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이조차도 나쁘지 않은 성과였으며 무엇보다 다음 등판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받아들여졌다. 그리고 22일 잠실 두산전에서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진가를 증명했다. 6이닝 무실점이라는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선보이며 팀 승리의 주역이 되었다. 이날 그의 투구는 시즌 최고 수준이었다고 평가받고 있다. 가장 최근인 27일 대전 SSG전에서는 7이닝 2실점으로 다시 한번 긴 이닝을 소화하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7이닝이라는 긴 이닝을 책임지면서도 안정적인 투구를 유지한 것은 그의 체력과 정신력 모두가 크게 향상되었음을 의미한다. 한화 선발진의 든든한 한 축. 올 시즌 한화 이글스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로 꼽히는 것이 바로 선발 투수진의 안정성이다. 코디 폰세의 압도적인 활약을 중심으로 라이언 와이스와 류현진 등 베테랑 투수들이 탄탄한 로테이션을 구성하고 있다. 이러한 선발진의 활약이 팀을 리그 1위로 이끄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기만 한 것은 아니다. 프리에이전트 FA를 통해 영입한 엄상백의 예상보다 부진한 모습 등으로 인해 5선발 자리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 이는 장기간에 걸친 시즌을 치러야 하는 팀으로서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문동주의 성장은 팀에게 더없이 소중한 자산이 되고 있다. 그의 안정적인 투구는 선발 로테이션의 깊이를 더해주고 있으며 동시에 팀 전체의 자신감 향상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 젊은 투수의 멘탈 관리와 성장 과정. 프로야구에서 젊은 투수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강인한 정신력도 필요하다. 문동주 역시 이 부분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 특히 올 시즌 초반의 기복을 겪으면서 그는 멘탈 관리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다.